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만옥가든입니다. 네.
네.
밖에 날씨가 너무 추운데, 네, 이렇게 좀 따뜻한, 이런 뭐 남방형 자켓, 이런 거 입으시고, 네, 추위 잘 견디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지금 청록색 면이고요. 청록색 파크 숏자켓 되겠습니다. 이게 짧은 숏자켓. 뭐 지금은 날씨가 추울 적에는 그냥 뭐 이제 안에 이너로서 세련된 남방으로 입으셔도 좋고요. 근데 날씨 풀리면 자켓으로 입으시는 겁니다. 파크 숏자켓.
그래도 젊은 사람들 같이 완전히 또 짧지는 않아요.
네.
너무 짧으면 너무 또 흉하잖아요.
네. 네. 네.
적당한 길이 바지랑 저기 자켓이랑 이 길이가 상당히 잘 적당한 길이라서 괜찮고요.
네. 네네. 네네. 네네.
지금은 이 길이면 원피스 같은 데도 받쳐 입어도 되고 치마 같은 데도 받쳐 다양하게 입을 수가 있는 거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얘가 약간 차이나식이거든요.
네네.
차이나식 여기 단추를 잠가도 괜찮아요.
네.
사실 이 단추가 한 6개쯤 돼요.
네네. 네.
거기에다가 그 대신 요게 이제 라인들이 다 들어가서 상당히 내 옷같이 5에서 6 사이즈 같은 건데 사실 그렇지는 않아요.
네. 네. 네네.
6 반까지는 입어요. 요게 자체 날씬하게 보이기 위해서 가슴선 우쪽에 절개를 했어요.
네. 네네.
절개를 하면서 밑에도 이렇게 다스가 들어가는 식으로 잡으면서 포켓이 있어요. 포켓이 살짝.
네네.
그 대신 왼쪽에는 또 여기 밑으로 밑단까지 절개를 하면서 포켓이 얘는 살짝 하나 이렇게 체크가 보일 거예요.
네네. 네.
지금 우리 고객님은 보이시지 않을 거예요.
네네.
요 체크를 이렇게 배색을 입혀갖고 좀 색스럽게 얘랑 조금 달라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
그 대신 여기 앞자락에 똑같은 여기 저기 내리고 저기 자르고 하는 거 사선 같은 것을 똑같이 뒤에도 똑같이 똑같은 그 대신 앞에는 이제 완전 오픈이지만 뒤에는 요게 확실하게 우리가 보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
여기 자체가
네. 네.
이렇게 보면요.
네.
여기 뒤에 보면 여기 절개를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절개하면서 여기도 밑으로 다 이렇게 내는 거는요.
네. 네. 네네. 네. 네.
좀 많이 날씬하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소매단은 약간 카브라식으로 살짝 이렇게 많이 많이 내갖고 조금 세련되게 이렇게 접으셔도 괜찮고 재원단이 같이 들어가서 접으셔도 되고 또 이런 식으로 단추를 잠가서 입으면 조금 보온성이 조금 되고요.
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봄철 같으면 요걸 약간 잠그시지 마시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입으셔도 이뻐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체가. 그리고 요게 약간 보온성이 들어가서 괜찮아요.
이제 안에 충전재가 빵빵하게 들어갔습니다.
요게 자체가 빵빵하게 들어가서 그 대신 빵빵하게 들어가면서 또 날씬하게 보이죠.
네. 네네. 네.
요게 자체가 이왕이면 요런 칼라에다가 입으실 적에는 이렇게 빨간색 한번 또 입어보면 상당히 또 괜찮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게 자체가 같은 면이거든.
네, 예. 네. 코튼 건빵 바지.
같은 면. 네네.
네. 이렇게 입으셔도 되죠.
응. 네, 요런 식으로 입으시면 진짜 좀 보는 사람도 그죠?
네. 네.
입는 쪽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자체가 이런 식으로.
네.
네.
네. 이거 파크 숏자켓 49,000원.
음, 음, 음,
안에 입은 지금 망사 폴라티는 14,000원 드리고요.
음, 음,
네. 요거 저 코튼 건빵 바지는 69,000원 드립니다. 뭐 이렇게 저희가 뭐 얼마에 드리든 49,000원에 드리든 39,000원에 드리든 어디도 없는 그런 자켓입니다.
음,
저희가 뭐 이것 뭐 수량이 이것도 한정된 수량이어서 뭐 조기에 사라질 수도 있고 같습니다.
음.
일전에 이거 저 다른 칼라 하나 있던 거는 조기에 또 품절이 됐었죠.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없어요.
파크 숏 자켓 청록색, 네, 49,000원 초특가에 드리겠습니다.
세상에 여기 차이나식으로 갖고 상당히 멋스럽잖아요.
네, 너무 세련됐습니다. 네네.
그러면 이 목선에 신경 쓸 필요가 없어.
네, 네네.
이게 라운드 같았으면 그래도 뭐 스카프를 해야 되나 뭐 해야 되나 액세서리 해야 되는데 얘는 그냥 딱 옷 자체가 하나만 딱 걸치면 얘 입고 얘 걸치면 딱 끝이야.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
뭐 따님이나 며느님하고 같이 이렇게 뭐 빌려주고 이렇게 해서 입으셔도 손색이 없는, 제가 아주 너무 노인들스러운 이런 옷을 만드는 업체는 아닙니다.
음, 음.
이렇게 좀 젊어 보이게 세련되게. 예. 아마 뒷모습 보면은 뭐 머리만 이렇게 저 염색을 했다면 뒷모습은 무슨 뭐 아가씨인지 무슨 뭐 새댁인지 알 수 없는 그런 아주 예쁜 상품들입니다. 네, 파크 숏자켓 여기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
감사합니다.